형님 오랜만에 1호점에서
본점 왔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.
형 왜 분명히 시즌이 끝났잖아요. 근데 얼굴은 왜 더 쪼그라들고 있어요? <laughs>
얼굴이 만신창이다 지금. 다래끼도 나오고. 10일. 지금 시합까지 12일 남았습니다.
예?
<laughs> 사실 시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떤
눈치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올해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기 위해서 대만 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한 시합 끝나고 한 10일 정도 한 쉬었다가 바로 다시 전투태세 돌입해서 지금까지 끌어오고 있는데, 사실 시합을 끝나고 다시 시합을 하나 더 나간다고 마음먹기까지가 힘들었고, 제가 올림피아에서 제가 만족할 만한 기량 발휘를 못했기 때문에 전에는 너무 제가 앞만 보고 이제 올림피아라는 그 큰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너무 큰 부담감과 압박감에 시달려서 제 몸을 많이 살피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 몸의 이런 컨디션을 조금 더 제가 귀를 기울이고 운동량도 조절해 나가면서 올해 그래도 멋있는 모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대만 프로쇼에서 뵙겠습니다.
형 근데 저희 이런 중대 발표는 또 막 드론 띄우고 막 해야 되지 않습니까?
맞지. 원래 그게 우리 채널의 관례인데 이번에는 그냥 힘 좀 빼고 그냥 조용하게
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.
조용하게.
혼자 준비해가지고 또 유난 떨지 않고 시합에서 그냥 선수는 좋은 몸으로 보여주는 게 맞기 때문에 결과로 보도하겠습니다. 머리를 자른 날 제가 시합을 나가기 결심한 날입니다.
형 그래도 이번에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많이 신경 쓰고 있고 뭐 긴 말 필요 없이 그냥 무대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오케이.
2점 주죠. 2점 주시죠. 하나, 셋, 넷, 다섯,
여섯, 일곱, 하나 더 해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오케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아홉, 하나 더.
계획에 차질이 생겼다.
어떤
내가 이 머리 밀 때만 해도 시합 때쯤 되면 이제 원상복구 될 거라 생각했는데, 아, 어림도 없네.
<laughs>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반삭으로 미니까 머리가 안 자라는 것 같아.
수많은 back lat fly를 써봤지만 후면 어깨 할 때는 이게 최고다. 1tier 개인적으로.
끝나셨습니까?
오늘 1차전 어깨
잠시만요. 1차전이요? 그럼 2차전?
유산소 체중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
아, 유산소. <laughs> 아, 놀래라. <laughs>
또 운동 많이 할 거 감시한다, 야니.
<laughs> 제가 온몸으로 막겠습니다.
이렇게 좀 갑작스럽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게 됐는데 배신감 느끼지 마시고 <laughs> 이거 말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했지만 뭔가 조금 더 다가왔을 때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제 시합 결과가 여러분들 연말 서프라이즈 선물로 제가 드릴 수 있게끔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 대만 프로 킹건호 파이팅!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다.